Oh no! Oh no! Yeah. Oh no! Oh no!
일단 올해 기준으로 보면 코로나가 아직 여전히 지속되고 있어서 가족들하고 있는 시간이 더 많아져서 가족들의 건강도 챙길 수 있게 되었고 가족들하고 함께 보내는 시간 이런 걸 좀 더 챙기는 것 같아요. 아버지랑 이제 같이 있는 시간은 많았었는데 자세하게 대화를 하고 얼굴을 마주보는 시간이 생각보다 많지는 않았어요.
네.
그냥 같이 차 타고 가거나 막 이런 이동 시간에나 같이 있었을까.
음.
근데 요새는 가- 얼굴을 대면하고 같이 있다 보니까 다른 부분들이 더 잘 보여서 더 잘 챙기게 되는 것 같아요.
화상으로 이야기한다는 것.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그 창업 프로젝트를 하면서 다 저희 멤버가 다섯 명인데 한 번도 한 두 번, 세 번 만나면서 했나? 뭐 열 번 안쪽으로 만났던 것 같아요. 거의 한 육칠 개월 했는데 뭐 그런 것들처럼 화상으로 정말 많은 것들이 정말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. 그리고 세상이 정말 빠르게 변한다는 거. 오히려 취준생이고 뭔가 나에 대한 집단이 없으니까 뭔가 흐름에 올라타야 되는데 멀어져 간 저 멀리 가는 흐름들만 보면서 '아 점점 더 빨리 변하는구나.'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되는 것 같고 그리고 뭐 사람들이랑 만날 때도 우선 그냥 그것부터 이야기해요. "몇 명을 보지? 아 요번에 정부 요런 것 때문에 못 보겠다." 실제로 만나는 접촉 빈도도 굉장히 줄고 제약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좀 신기하더라고요.
아이에게 챙겨주고 싶은 거는 음, 웃음을 챙겨주고 싶습니다. 아기, 내 아이가 웃으면은 나도 행복하고, 아이가 웃으면 또 행복하게 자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많이 웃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싶어요.